임영웅, 팬들의 마음을 하늘색으로 물들이고 또 한 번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지난해 12월과 올해 1월 고척스카이돔에서 열린 임영웅 리싸이틀 콘서트는 단순한 공연을 넘어 팬들과의 특별한 추억을 만드는 자리였습니다. 임영웅은 콘서트에서 팬들에게 하늘색 방석을 선물했습니다. 이 방석은 단순한 관람용 도구를 넘어 팬들의 창의력을 자극하는 매개체가 되었고 또한 공연 중 하늘에서 뿌려진 임영웅의 글귀가 적힌 하늘색 띠와 하트 모양 풍선은 팬들에게 잊지 못할 순간을 선사했습니다. 콘서트 이후 팬들 사이에서는 이 소중한 기념품들을 재활용하는 독특한 문화가 형성되었습니다. 하늘색 방석은 옷으로 변신했고 글귀가 적힌 띠는 키링으로 재탄생했고 이는 단순한 재활용을 넘어 임영웅에 대한 팬들의 애정과 창의성이 결합된 특별한 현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전 연령층의 팬들을 사로잡은 임영웅의 인기는 그의 음악적 재능뿐만 아니라 세심한 팬 서비스에서도 엿볼 수 있습니다. 인터넷 예매에 익숙하지 않은 장년층 팬들을 위해 특별한 배려를 하는 등 임영웅 가수의 노력은 팬들의 마음을 엄동설한에서도 더욱 따뜻하게 이어지고 있습니다. 한 팬은 개인 블로그에 임영웅 콘서트에서 받은 하늘색 방석을 보물처럼 간직하고 있어요. 이걸로 쿠션 커버를 만들어 매일 임영웅을 생각하며 미소 짓게 되어라고 적었습니다. 또 다른 팬은 하늘에서 내려온 띠로 만든 키링을 가방에 달고 다녀요. 임영웅의 글귀를 보면서 힘을 얻어요 라고 전했습니다. 임영웅의 콘서트는 단순한 공연을 넘어 팬들과 소통하고 추억을 만들어가는 특별한 장이 되고 있습니다. 하늘색 방석과 띠, 그리고 하트 풍선은 이제 임영웅 팬들의 상징이 되어 그들의 일상 속에 있으며 이러한 현상은 임영웅과 팬들 사이에 끈끈한 유대감을 보여주는 동시에 그의 음악이 세대를 초월해 많은 이들의 삶에 위로와 힘이 되고 있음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임영웅은 앞으로도 계속해서 팬들의 마음을 하늘색으로 물들일 것입니다. 그의 음악과 팬 서비스는 이제 한국 대중문화의 새로운 표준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임영웅과 팬들이 만들어가는 이 아름다운 하모니는 앞으로도 계속될 것이며 우리는 그 여정을 지켜보는 특권을 누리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